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곧 도시가 생긴 지 1100주년을 맞이하는 천안시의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천안은 고려 태조 왕건에 의해 세워진 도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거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던 천안시는 오랜 침체를 딛고 새로운 스마트시티로의 도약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사업 호재 소식으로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천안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천안 토지 투자에 도움이 될 호재 정보를 소개해드릴게요. 지난 20여 년간 임시역사로 운영되어 오던 천안역사의 증개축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사업비 1120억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대흥로 239번지 1원의 연면적 15,555제곱미터 규모로 증개축될 예정이며 2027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안역세권 투자선도지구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이 사업은 2030년까지 서북구 와촌동 4만 제곱미터 1원에 4,871억 원이 투입되는 프로젝트인데요. 동부광장의 지하주차장 및 동서부 지하연결통로 조성, 지식산업센터 내 기업 유치 등을 통해 광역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4,700억 원의 경제 가치 창출과 2만여 명의 고용 창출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어 지속적인 도시 성장이 기대됩니다. 천안시가 이처럼 많은 사업비를 투자하는 이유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지만 그중 가장 큰 요인은 GTX-C 노선 연장이 사실상 확정되면서 천안역 이용객 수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GTX-C 노선은 2028년 개통을 목표로 개발 중인 수도권 교통망 사업으로 기존 계획은 덕정에서 수원까지 이어지는 노선이었으나 수도권 동북부 지역의 교통 접근성 개선을 목표로 동두천 9.6km 구간, 천안 및 아산 59.9km 구간이 연장 확정되었습니다. 이 노선이 개통되면 수도권 출퇴근 30분 시대가 열리면서 상대적으로 집값이 저렴한 천안시로 많은 인구가 유입될 수 있어 천안 도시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도시 전체가 스마트시티로 거듭날 준비를 하고 있는 천안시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해주세요. 개발 단계에서 투자를 시작하셔야 성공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 보유 물건지는 이곳입니다. 이 물건지는 경부고속도로로 이동할 수 있는 목천 IC와 근접해 있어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용이한 위치입니다. 또 논산 천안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남천안 IC, 천안 분기점 등 도로 교통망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천안 일반산업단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고 물건지 기준 1km 내에 호텔, 공연장 등 문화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도시 개발이 곳곳에서 진행 중인 지역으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높은 위치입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80에서 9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평당 50만원대로 분양해드리고 있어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스마트시티로 도약을 준비하며 역대급 개발 호재가 가득한 천안시의 호재 정보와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부동산 재테크의 핵심은 빠른 정보와 저렴한 시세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에 딱 맞는 천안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천안 매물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쉽게 시작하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